걔는 너무 해맑다니까. 유미가 지금 그 질문을 왜 했겠어? 다은이한테 옷 벗어준 얘기를 하더니 곧바로. 짐작이 가지? 도대체 누가 쓴 거야? 자, 모두 책상 위로 올라가 눈 감습니다. 지금 자수하면 나만 알고 끝낼게. 없어? 정말 없어? 아, 나 정말 실망스럽다. 아무도 사랑이 너라고 안 했거든. 수상하네. 역시 범인은 너였어! 귀여워 죽겠다는 메모, 네가 쓴 거 맞지? 그냥 순간 귀엽다고 느낀 것뿐? 너는 사랑세포잖아! 사랑세포가 귀엽다고 느낀 게 문제라고! 이거 봐. 결국 유미가 눈치챘어. 이제 어떡할 거야? 귀엽다고 느꼈지만 순간적인 감정이랬지. 지심도 별거 아니랬지. 유미한테도 그렇게 말해볼래? 이를 이 지경으로 만든 게 누군데? 미안하면 솔직해지기라도 해야 할 거 아니야. 이미 유미는 다 눈치챘다고. 유미가 물어보잖아. 솔직하게 대답해 달라잖아. 아, 이건 0.1초 안에 답하시오. 시간 제한이 있는 문제잖아.